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렵고 힘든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 앞에 내려놓고 이 시간 주를 향하여 간절한 마음과 기대와 소망으로 주 앞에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와 은총, 여호와 샬롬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에 그 예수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오는 통로입니다. 그 예수로 살게 하시고 그 예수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시고 다시 한번 위로와 도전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환난 속에서 인내하며 그 연단을 통해 더욱더 정금같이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지만 함께 예배할 그날을 기대하며 삶의 예배자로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중국과 한국뿐 아니라 유럽과 미국에 이르기까지 나라들은 초유의 사태로 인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희망을 잃어가고 있고 모든 전망은 점점 비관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희망이 사라지고 비관적인 세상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임은 사람들은 이럴 때일수록 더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다른 모습으로 이 믿음으로 더욱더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주만 바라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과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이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 지금 사태와 상황, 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굳건한 믿음으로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사람에 대하여 말하며 기록할 때 질그릇이라는 표현을 자주 합니다. 질그릇은 진흙으로 만들어서 말리거나 구워서 만든 그릇을 말합니다. 아마도 성경에서 사람을 이렇게 질그릇으로 표현한 이유는 인간 자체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우리를 토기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질그릇에 비유하는 또 다른 이유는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자주 느끼는 것이지만 질그릇은 살짝만 부딪혀도 이가 나가고 조그마한 충격에도 깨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가 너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질그릇으로 밥을 먹어도 복이 온다는 말까지 사용하면서 이가 나간 그릇을 버리지 않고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는 쉽게 우겨쌈을 당하고 또한 쉽게 답답해지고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게 됩니다. 그걸 피하려고 애쓰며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러한 일을 많이 겪고 이러한 일 속에서 쉽게 상처받고 낙심하며 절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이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시련과 절망 속에서 우리가 잊지 않고 더욱더 강하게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깊은 깨달음과 도전 또한 적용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질그릇에 보배가 담겨 있습니다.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보시면 보배가 질그릇에 담겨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질그릇은 성경에서 인간을 향하여 자주 말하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 질그릇은 우리 인생인데, 그러면 보배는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밭에 감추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에서 밭에 감추인 보화는 천국의 진리, 천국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곧 천국으로 갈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보배는 지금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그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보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했습니다. 우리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인생에 그 보배가 지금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그릇이지만 그 안에 예수의 보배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 안에 있는 이 보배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어떤 순간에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오늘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안에 예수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사방에서 압력을 받게 됩니다. 또 예수를 앎에도 불구하고 이 불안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름으로 인해서 우리는 답답해합니다. 또한 대적들 사이에서 혼자 놓여 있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완전히 실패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이 연약한 인생에, 이 질그릇 같은 인생에 예수가 계심으로 우리 안에 그 보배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완전히 짓눌려 부서지거나 낙담하거나 버림받는 그 순간에도 우리 안에 그 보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우겨쌈을 당하지 않고 낙심을 당하지 않고 버림을 당하지 않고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네 가지 언급하고 있는 이 여러 가지 모든 어려움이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우리 안에 보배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기에 우리는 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은 여러분 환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질그릇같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압력을 받다가 죽을 위험까지 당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의 육체에 나타나 모든 환난을 이겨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에게도 환난을 이기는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우겨쌈, 답답한 일, 환난, 절망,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여러 가지 어려움, 이 인생의 어려움과 이 고난의 목적은 어쩌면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의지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담겨있는 그 보배, 보배를, 보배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보배를 더욱 간절히 느끼는 시간으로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곧 질그릇 안에서 빛을 잃어가고 있는 그 보배의 빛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능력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끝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 절망의 순간에도 여러분 쓰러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연약한 인생입니다. 보잘것없고 볼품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넘어지고 매일매일 실수하고 매일매일 죄를 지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이 연약한 질그릇 같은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질그릇이지만 우리 안에 담겨있는 그 보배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어려움의 순간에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안에 담겨있는 그 예수를 다시 바라보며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예수를 다시 한번 의지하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빛을 잃어가고 있는 그 보배의 빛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의 기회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빛나고 있는 예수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감격으로 예수와 함께 모든 것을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능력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간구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우리는 고난 속에서라도 예수를 증거해야 합니다. 바울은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의 의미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을 닮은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수로 살고 예수를 위해 살고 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앞에 그는 십자가의 고난과 수고, 또한 예수가 걸어가셨던 그 복음의 길을 걷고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난과 박해, 환난이 찾아와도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있는 삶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을 감내하고 예수를 위해 환난에 그는 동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내와 수고를 통해서 그는 자신을 통해서 예수가 전달되고 자신이 예수를 전해주는 도구로 삼겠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수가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서 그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서 그것을 통해서 예수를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 속에서, 환난 속에서라도 예수님과 같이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고 예수의 십자가의 길을 걸었고 연약한 자의 친구로 복음의 통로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자신을 통해서 예수가 전해지고 자기는 연약하지만 자기를 넘어서 역사하시는 예수가 전해지는 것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마스크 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한편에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자기의 배를 불리려 하는 사재기꾼들과 되팔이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어려움을 통해서 자기는 부해지려는 나쁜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과는 달리 자기도 빈곤층에 살고 있지만 자기의 모든 모은 돈을 환우들을 위해 써달라고 기부하는 어르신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마스크를 나누고 또 자기 자가격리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집 앞에 물건을 놓고 가는 아름다운 모습의 소식도 들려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울과 같이 우리도 예수의 성품과 예수의 헌신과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빛나는 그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이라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누고 무엇인가 다른 모습을 통해서 예수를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큰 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작은 것이지만 마음을 나눌 때 그것이 큰 감동이 되고 복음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구세군은 지난 주일부터 내 마음을 담다라는 마스크 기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선 냄비 대신에 마스크를 기부하며 그것을 받아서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을 나누며 따뜻한 격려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된 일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작은 모습에, 작은 나눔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든 주변의 작은 나눔과 섬김을 통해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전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작은 믿음의 모습이지만 작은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바울은 고난의 유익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렇게 선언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는 복음으로 말미암은 모든 고난들, 자기에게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들 속에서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예수의 생명력을 나타내게 될 것이라고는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고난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육체에 더욱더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그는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적극적으로 고난에 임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바울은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더 드러내고 형제를 향한 종됨의 기회를 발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곧 고난을 통해서 그는 예수의 생명을 더욱더 귀하게 여기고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주를 고백하게 되었으며 고난을 통하여 십자가만을 바라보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을 통해서 주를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복음의, 복음을 힘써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십자가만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과 같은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대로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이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더욱더 정금과 같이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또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연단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여러분, 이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영적인 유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인내하시고 이 인내 가운데 소망을 품을 수 있고, 또한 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주를 알고 더욱더 주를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의 시간 동안에 더욱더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정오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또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세상의 일과 또한 세상의 모든 자연 속에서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는 시간으로 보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련을 통해서 다시 십자가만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의 여호사밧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능력이 없고 우리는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여서 주만 바라봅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며 이 어려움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 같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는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빛나는 보배입니다. 우리가 가장 우리가 질그릇같이 느껴질 때 우리 안에 가장 빛나는 보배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이 보배를 알고 이 보배의 가치를 다시 되새기며 그 보배가 다시 빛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예수로 이겨내고 예수로 살고 예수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는 질그릇 같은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바울과 같이 더욱더 예수를 전하는 기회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적인 유익을 깨닫고 그 영적인 유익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 가지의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은혜의 말씀 속에 우리의 힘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쉽게 이가 나가고 쉽게 깨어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 연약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담겨 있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움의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았고 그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이 바울과 같이 우리도 이 어려움의 시기를 통해서 우리 안에 담겨있는 그 보배를 증거할 수 있고 그 보배가 다시 한번 빛날 수 있는 기회로 삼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적인 이 어려움이 우리에겐 영적인 유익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더욱더 기도하며 영적인 눈을 뜨고 또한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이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쉽게 깨어지고 쉽게 이가 나가지만 예수가 우리 안에 담겨 있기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우리는 회복할 수 있으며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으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또한 바울과 같이 이 어려움의 시기를 통해서 예수를 닮아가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 예수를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말하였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이 있기를 원합니다. 더 기도하게 하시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며 사람에게 소망이 없고 세상에 소망이 없으므로 십자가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예배와 감격이 우리 모든 성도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